안녕하세요, 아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둥이랑 같이 캐릭터 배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둥이랑
그래서 먼저 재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요 플라스틱 판이랑 스케치할 종이, 이면지도 되고 그냥 어, 그릴 수 있는 에이포 용지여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요건 뭘까요, 바둥씨?
애니메이션 색연필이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애니메이션 색연필은 이렇게 처음에 그릴 때 주로 많이 쓰죠. 그래서 이걸로 형태를 잡아준 다음에 이 검정색 색연필로 우리가 선을 이런 식으로 따줘서 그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돌돌이 색연필은 이 플라스틱 판 위에 이렇게 대고 이걸로 한번 그려줄 거예요. 이쪽이 이제 우리가 색칠할 재료들인데 우리는 오늘은 아크릴 물감으로 우리가 색칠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아크릴 물감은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건 사람마다 다르니까 본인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캐릭터 할 때 살색을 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살색 아크릴은 최대한 큰 걸로 사서, 어, 사용하고 있고요. 너무 큰 걸 사도 굳으니까 적당히 자기가, 어, 사용할 만큼만 사시면 됩니다.
음,
바바라 붓, 이거 비싼 건데.
어, 아, 그래. <laughs> 희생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아, <laughs> 세월이 지나고 이제 이런 취급을 받게 되는 바바라 붓이고, 그냥 붓도 자기가 편하게 칠할 정도, 요 정도 크기면 돼요.
<laughs>
한 십? 그리고 요거는요, 저는 이게 정말 강추템입니다. 이거 종이 팔레트고요. 이제 우리가 물감을 짜서 쓸자, 쓸 때 팔레트로 쓰면은 우리가 계속 닦아야 되니까 귀찮잖아요. 그래서 요런 <laughs> 쉿!
게으름.
<laughs> 요런 종이 팔레트로 이렇게 한 장씩 뜯어서 사용하시면은 너무 편합니다. 요거 강추! 요거는 꼭 구입하셔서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이 뭘까요?
만드는 재료요.
어, 맞습니다. <laughs> 칼도 이런 비싼 칼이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은 그냥 집에서 카터칼, 좀 날만 날카로운 거 그런 걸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뒤에 붙일 요 본드, 요 배지, 우리가 뒤편에 요 배지를 붙여서 옷에다가 달 수 있는 배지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구울 때는요, 여기 보일지 모르겠지만 미니 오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미니 오븐에 우리가 플라스틱 판을 구워줄 거고요. 어, 굽고 나서 우리가 이게 막 좀 형태가 이렇게 흐물흐물해지거든요. 그래서 흐물흐물해지면은
음, 아, 이걸로 피는 거.
그렇습니다. 요걸로 우리가 이렇게 깍깍깍깍 <laughs> 펴줄 거예요. 참 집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들이죠. 시트지로 이 배지 뒷면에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좀 깔끔하게 우리가 마무리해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저희 목표는 구름이 인식 목걸이 <laughs> 만드는 거예요.
왜 말을 더듬으시는 거죠?
<laughs> 인식 목걸이 만드는 거예요.
<laughs> 어, 그러면은 구름이를 좀 귀엽게 그리면 좋겠죠.
반전돼서 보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자, 이제부터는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레이어 아시죠?
네네.
레이어처럼 이게 한번 색칠하고, 만약에 흰색으로 한번 색칠했잖아요.
네.
그리고 그 위에 다른 색으로 또 색칠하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뒤집었을 때는 그 먼저 색칠한 것만 앞에 보이게 돼서, 네.
아,
그래서 보통은 좀 이렇게 작은 부분을 먼저 색칠을 해주는 게 좋아요. 디테일들을 먼저 색칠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커다란 부분을 그 뒤에 이렇게 덮어주듯이 색칠을 해주시면 더 편합니다.
음, 아, 뭔지 알겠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다 말랐으면은 이제 가위로 오려서 요 냄-, 오븐 안에 들어가게 이쁘게 잘라줘 봅시다. 그럼 이제 구워볼까요?
네.
일단은 오븐을 좀 예열을 해놔야지 좋습니다. 이 목장갑은 필수고요. 이거는 안전을 위해서. 딸기 구름이랑 모자 구름이랑 한번 구워볼게요. 이게 열을, 열을 받으면은 위로 이제 오징어처럼 지금, 지금처럼 올라오거든요. 올라왔다가 다시 펼쳐지고 나서 한 오 초? 삼 초 정도?
음,
삼에서 오 초 정도 기다려서 꺼내시면 돼요. 끄시고 꺼내서 톡 꺼내서 얘네들이 금방 식기 때문에 빠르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귀여운 구름이 배지.
음,
이걸로 하세요.
어, 오.
<laughs> 반하지 마라.
<laughs> 두근.
반하지 마라. 이제 뒤편에 마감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는 요 핀이랑 이제 강력, 요 초강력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이 핀을 이렇게 정방향으로 붙여줘 봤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꼭 조심하셔야 될 게 이 핀이 간혹 가다가 거꾸로 할 때도 있어요.
음.
어, 그래가지고 최대한 자리를 딱딱딱딱 맞춰서 둔 다음에 그 다음에 반복 작업처럼 이렇게 접착제로 붙여주시면 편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완성을 해봤어요. 얼굴.
<laughs> 가자. 구름씨, 보여주세요. 우리가 만든 거. 아, 응. <laughs>